아닌 것 같기도 한 논술학원.
아무 말?
자, 달이 바뀌고 계절이 바뀌어도 한결같은 지각대장 노브레인정. 아직 안 왔죠?
아니요, 왔어요. 왔어요, 신쌤. 아, 진짜 오늘은 진짜 늦지 않게 집을 나섰거든요. 아니, 근데 아파트 현관에서 사인 요청을 받아가지고요.
사인 요청이요?
네, 제가 여기서 노브레인이지만 사실 정준하 좀 유명하잖아요.
그래서 사인을 요청하신 분이 팬이신가 봐요?
신용카드 배달 여사님이야. 등기우편은 꼭 사인 필요하다고, 잘 만났다고.
네네, 잘하셨고요. 자, 오늘의 논술 주제가 바로 그 배달원인데요. 최근 발표가 나왔죠? 배달업 종사자 숫자가 역대 최대 거의 40만 명에 육박한다고 합니다.
나 놀아줘. 순간 번쩍 생택. 아, 맵지신지. 알루미늄 사시 연습이 없는 금요일에 이 몸을 불러내다니. 너 혹시
혹시 뭐?
같이 삼겹살 먹을 사람 없구나. 그지? 나 촉 되게 좋거든?
준하준아, 아니거든. 그리고 오늘은 멋있게 좀 빼입고 나오라고 내가 신신당부했는데 옷이 이게 뭐니?
제일 좋은 옷이야. 무슨 소리야. 허리춤에 주름 한 개가 포인트. 이 디스코 바지. 거기에 항공점퍼를 쫙. 톰 크루즈 스타일이야. 어때? 20살의 냄새가 코를 찌르지?
아니, 오늘도 역시 반백살의 냄새가 코를 찔러. 그래도 오늘은 금요일이니까 내가 참을게.
그나저나 진짜 날 불러낸 이유가 뭐야? 어? 이렇게 시끄러운 곳은 이 몸이 적응할 수가 없다고. 80 bpm 이상 몸을 흔들기가 힘들어.
80bpm 정도면 흔들 수 있지 않니?
어?
오늘은 금금한 때나 알고 불렀어.
금금원 때? 금요일은 혼돈의 댄스?